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원도 정선의 산골 농부 유만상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산에 다니면서 주의할 사항 좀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아, 이렇게 산에 다니다 보면 낙엽이 덮여 있고 이 마른 장가지를 많이 꺾어서 이렇게 묘처럼 둥그렇게 이렇게 해놓은 곳을 발견할 겁니다. 여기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빨리 그 자리를 이탈해야 됩니다. 이거는 멧돼지들이 새끼를 낳아서 기르기 위해서 지어놓은 임시 그 멧돼지 우리입니다. 어, 여기서 젖을 빨리면서 여기에 기거하는 곳이기 때문에 빨리 이걸 회피를 해야지, 안 그렇게 뭐 옆에 갔다가는 그 포유를 하는 멧돼지들은 굉장히 사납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칫 생명의 위험에 처할 수 있으니까 이런 곳은 빨리 기피하시기 바랍니다. 이거 보면 자세히 보면 여기에 보면 그 멧돼지들이 꺾어서 어, 잎을 물고 또 가지를 꺾어서 이렇게 집을 지은 흔적이 있습니다. 참 자연의 생명의 예, 유지는, 유지 본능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이것을 이로 갖다가 어, 입으로 다 물어갖고 이거 이렇게 큰, 큰 묘지 같은 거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이렇게 포유를 합니다. 그래서 입구가 이렇게 있는데요. 이게 지금 좀 무너져 있지만 이 안에 마른 갈잎을 깔고 새끼를 포유한 흔적이 보입니다. 하여간 이러한 것이 보이면 빨리 회피를 해야 됩니다. 혹시 불편합니다. 쑥쑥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빨리 그 회피를 해야 되고요. 딱 모양이 딱 드러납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어, 보시고 묘지같이 둥그렇다 그러면 반드시 도망쳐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그 옆에 <laughs> 그 있을 단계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강원도 정선 산골 농부 유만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